아, 뭐야?
왜?
16,000이 평균가예요. <laughs> 덤탱이 먹을 뻔했네.
그러면 3만 불러.
아낄 때 아껴야지.
어플 2만 쳐봐.
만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흥정 잘해.
와, 살림꾼이네.
사기꾼 아니에요.
경매, 경매.
안 될 걸 알아도 일단 만으로 한번 가볼게요.
만.
뭐야, 하고 있어?
네, 16,042 평균가라고 해서 잡고 기다리고 있어요.
응.
근데 안 잡히면 이렇게 100원씩 추가할 수.
그래? 아, 100원씩 올리는 거야?
네.
야.
저기서 추가를 바로바로.
그렇게 해서 여기 기다리니 그냥 2만 해라, 2만.
아니, 그래도 평균가에 가야 되는데 우리
그래.
돈 아껴야 돼요, 돈. 돈 아껴야 맛있는 거 많이 먹지.
아니, 그렇긴 한데, 그렇게 해서 기다리는 것보다 3,000원 더 주고 <laughs> 빨리 가는 게 낫지 않겠니?
야무지네.
잡혀. 28,000 부르는 애 왔다. 이걸로 갈까요?
28,000 빨리 해.
이걸로 갈까요?
28,000 빨리 해.
아니, 이거 별로 없어.
28,000원이면 45,000이면 얼마를 깎은 거야? 28,000 해.
아, 했어요. 잡혔어요. 잡혔어요.
했어? 왔어?
그래. 어쨌든 싸다. 여기는 흥정이 45,000이잖아요.
Destination. 야, 무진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야무지다, 야무져.